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자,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빌라 위치가 정말 좋아요. 자, 이 바로 앞쪽에 이쪽이 검단 소방서 쪽이고요. 좌측으로 저렇게 넓게 보이는 곳이 인천 검단 삼 구역 호수공원역이 있는 그런 아파트 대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다 완공이 되면 이쪽 인프라 생활 편의시설 다 갖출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자, 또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완정 사거리, 완정역까지도 칠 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합니다. 자, 오늘의 집 거실 쪽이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정남향 햇살이 정말 좋습니다. 막힘도 전혀 없어서 개방감 좋아하시는 분들, 트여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엘리베이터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가격대가 정말 저렴합니다. 자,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빨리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가운데엔 전실 거울 되어 있고요. 바닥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실 바닥 그래도 꽤 넓은 크기의 전실 바닥 공간이고요. 전실 공간에서 우측으로 돌아보시면 자, 이렇게 원도우 형태의 여닫이 중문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 공간 이렇게 바로 보이고요. 좌측 안쪽으로 주방 공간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거 분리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이 폭이 꽤 넓게 잘 나왔는데요. 정면에 아트홀과 좌측의 소파까지의 폭이 그래도 꽤 넓습니다. 칠십오 인치 대형 티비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좌측의 소파 길이는 자, 사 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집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벽지는 새 것으로 교체를 했고요. 뭐 아트월이라든지 창문, 그리고 바닥 마루 같은 것도 굉장히 상태가 좋기 때문에 별도의 수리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약간 오크 색상의 강화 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자, 오늘의 집 거실이 정남향 바라보고 있습니다. 채광 굉장히 좋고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열두 시인데 여기까지 채광 지금 들어오는 거 영상으로 보실 수 있고요. 우물 형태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을 그대로 두고 가시나 보네요.
자, 거실에서 바라보셨을 때 이게 아무리 남향이라도 앞에가 막히면은 좀 답답한데 개방감 굉장히 뛰어납니다. 자, 밑에 도로가 육 미터 소방도로이기 때문에 육 미터 일단 확보되어 있고요. 앞에 교회인 것 같아요. 교회까지 동간거리가 꽤나 넓어서 전혀 프라이버시 확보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도 굉장히 개방감 뛰어납니다. 채광 전혀 문제 없고요. 환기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정남향의 거실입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안쪽에 있는 주방입니다. 자, 주방 공간이 꽤 넓게 잘 빠진 모습입니다. 주방 싱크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자, 현재 일자 형태에서 끝에 쪽에서 살짝 꺾이는 그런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정면으로 보시면 삼 구 가스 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 하단에 밥솥 들어갈 수 있는 밥솥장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전자레인지까지 들어갈 수 있는 하부 수납 공간 잘 갖춰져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 하단에 삼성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주인분께서 하나 갖다 놓으신 것 같아요. 식기세척기는 새 거다 이렇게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싱크대 공간 꽤 넉넉하게 잘 빠진 모습이고요. 냉장고는 이쪽 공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냉장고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안방입니다. 안방에 부부 욕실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도 정남향 바라보고 있습니다. 열한 자 반에서 열한 자 나오는 안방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에 별도의 파우더룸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의자만 두시고요. 거울 하나 배치하시면 파우더룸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한 자, 그런 안방 공간이고, 자, 그 옆쪽으로 보시면 변기 들어가 있고요. 별도로 좌측에 이렇게 헤드샤워기랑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 부부 욕실에는 세면대는 별도로 들어가지 않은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도 전체적으로 벽지라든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어서 안방 옆쪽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크기는 열 자 정도 되는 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도 정남향 바라보고 있는 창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실 쪽에 있는 공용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환기창 여기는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우측에 해바라기 샤워기, 좌측으로는 거울 수건 수납장, 그리고 유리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메인 욕실도 상태가 좋습니다. 별도로 수리하실 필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문틀이라든지 욕실 문 굉장히 상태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발코니가 있는 중간방입니다. 자, 길이가 좀 길어요. 열한 자 나오고요. 폭은 한 열 자 정도 되는 크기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입니다. 발코니 공간이고요. 우측에 보시면 수전이 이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워시타워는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되고요. 전에 거주하셨던 분이 좌측에 수납장 이렇게 설치하셨는데 이쪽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발코니 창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정남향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당하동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자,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칸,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 스물세 평, 그래도 꽤 널찍하게 잘 빠진 쓰리룸 빌라입니다. 자, 거실 기준으로 모든 방들이 정남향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집 채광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정확하게 정남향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대비 정말 저렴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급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